안녕하세요. 리얼사이언스입니다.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달의 위상과 변화는 현실과는 동떨어집니다. 제가 몇 개월 동안 달의 이동 경로를 추적해 보았는데요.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우선 교과서에서의 달의 위상과 변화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달은 초승달, 반달이라고 부르는 상현달, 보름달과 비슷한 상현망, 망이라고 부르는 보름달, 하현망, 하현달, 그믐달, 달이 전혀 보이지 않는 삭 순이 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둥근 지구에서는 달 뒷면을 볼 수 있다고 했는데요. 평평지구에서 달 뒷면을 볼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는 사전 지식이 필요하니 천천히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평평지구에서는 달이 빛을 내는 건 자기장과 관련이 있어 달 뒷면을 볼 수 없다는 점만 말씀드립니다. 초승달은 낮 열두 시에서 저녁 여섯 시 방향에서 볼 수 있는 달입니다. 상현달은 저녁 여섯 시 방향에 있을 때만 볼 수 있는 달입니다. 상현망은 달이 저녁 여섯 시에서 밤 열두 시 사이에 방향에 있을 때 볼 수 있는 달입니다. 보름달은 밤 열두 시 방향에서만 볼 수 있는 달입니다. 하현망은 달이 밤 열두 시에서 아침 여섯 시 방향에 있을 때 볼 수 있는 달입니다. 하현달은 아침 여섯 시 방향에서만 볼 수 있는 달입니다. 그믐달은 달이 오전 여섯 시부터 낮 열두 시 사이 방향에서 볼 수 있는 달입니다. 달이 보이지 않은 삭은 낮 열두 시 방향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초승달이 세 시 방향에 있을 경우 관측자가 달을 볼 수 있는 방향은 저녁 아홉 시에서 오전 아홉 시까지 방향에서 볼 수 있지만 초승달을 볼 수 있는 방향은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세 시까지입니다. 반대편 달의 면적은 볼 수 없으니깐요. 달이 저녁 여섯 시에 있을 때 밤 열두 시에서 오후 열두 시 방향에서만 달을 관측할 수 있지만 실제 상현달을 볼 수 있는 위치는 관측자가 오후 세 시에서 저녁 여섯 시 사이에 있을 때입니다. 이 역시 달의 반대편 면을 볼 수 없기 때문이죠. 달이 저녁 아홉 시에 있을 경우 관측 가능한 시각은 오후 세 시부터 저녁 세 시까지이지만 상현망을 관측할 수 있는 시각은 관측자가 오후 세 시부터 저녁 아홉 시 방향에 있을 때입니다. 반대편 달의 면적을 볼 수 없으니깐요.
달이 밤 열두 시에 있을 때 저녁 여섯 시에서 다음날 오전 여섯 시까지 달을 볼 수 있지만 실제 보름달을 볼 수 있는 시각은 관측자가 밤 열두 시 정각에 있을 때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관측자가 밤 열두 시 정각 방향에만 있을 때 보름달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하현망, 하현달, 그믐달, 학 등을 관측자가 관측하는 것입니다. 자, 보신 바와 같이 학교에서는 달의 위상에 따른 변화만 가르쳐줬지 저처럼 상세하게 가르쳐 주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깊이 있게 가르쳐주는 학생들은 교과서 내용에 문제가 있음을 알게 되거든요. 딱 내심 안 받을 정도만 가르치는 것이 현재 학교 교육입니다. 교과서상의 달의 위상 변화와 현실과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달은 매우 불규칙하고 지구 자전축으로부터 육 도가량 기울어져 있으며 지구에서 삼십팔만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달의 위상 변화는 사십오 도 기울어져 있어야 합니다. 시월 이십오일 안양시 비산동 저녁 여섯 시에 촬영한 사진으로 달의 위상 변화는 수평합니다. 둥근 지구에서 상현달이 관측 가능한 시간은 낮 열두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만 관측되어야 하는데 이날 저녁 여섯 시부터 다음날 아침까지 상현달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중 혹시 의문점이 생기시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 했던 것처럼 카메라로 직접 둥근 은박지나 사탕을 이용해서 촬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안양 십이산동 시월 이십육일 저녁 여섯 시 전날과 동일한 시간에 촬영했지만 전날은 상현달이었지만 이날은 상현망의 형태로 변해 있습니다. 같은 모양이어야 하는데 말입니다. 둥근 지구에서는 사십오 도 기울어져 있어야 하는데 삼십 도만 기울어져 있습니다. 각도가 변한다는 것은 달의 공전 궤도가 지구 자전축에 육 도가량 기울어져 있어야 하는데 그 이상으로 기울어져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달의 각도가 사십오 도였다가 수평이었다가 삼십 도였다가 하면 달의 공전 궤도가 수시로 변한다는 뜻으로 둥근 지구의 모순점이 되겠습니다. 사진은 안양시 비산사거리 이마트 위를 촬영한 것으로 달의 위상각도가 수평합니다. 둥근 지구에서는 달은 항상 사십오 도로 기울어져 있어야 합니다. 사진은 보름달에 가까운 상현망으로서 시월 이십팔일 안양시 비산동에서 저녁 여섯 시에 촬영했습니다. 제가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사 일간 거의 같은 장소에서 저녁 여섯 시 동일한 시간에 촬영했지만 달의 모양도 조금씩 틀리고 달각도가 수평하거나 삼십 도였습니다. 사진 속의 달도 삼십 도가량 기울어져 있습니다.
보름달에 가까운 상현망 관측 가능 시간은 저녁 다섯 시에서 저녁 열한 시까지 이어만 하는데 이날도 저녁 여섯 시부터 다음날 아침 여섯 시까지 관측할 수 있었습니다. 광화문에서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촬영한 영상으로 달의 기울어진 각도가 이십 도인 것도 문제지만 달의 기울기는 상하 오른쪽 왼쪽 방향에서만 사십오 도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어야 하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반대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 또한 둥근 지구의 모순입니다. 용산 한강초등학교 근처인데요. 달의 위상 방향이 수직입니다. 달의 위상각도가 수직, 수평 삼십 도, 이십 도로 바뀐다는 것은 달의 공전궤도 각도가 수시로 변한다는 뜻으로 둥근 지구의 모순입니다. 여기는 서대문구입니다. 보름달이 떠있네요. 보름달은 저녁 열두 시 전후 한 시간가량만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전 여덟 시에 보름달이 떠 있습니다. 저 보름달은 그 전날 저녁부터 떠 있었습니다. 둥근 지구가 모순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교과서와는 달리 현실에서의 달은 불규칙하고 신비롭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신기한 달의 이야기를 이어 나가겠습니다. 평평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